홈 시네마 어디서든 생생하게 새로운 차원의 몰입을 선사할 준비가 되셨나요? 기존의 프로젝터가 낮은 해상도와 제한된 연결 옵션으로 고민하셨다면 이제 그럴 필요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신형 스마트 프로젝터는 이러한 고민을 완벽히 해결했습니다. 놀라운 포케이 해상도와 와이파이 식스 지원으로 극강의 화질을 경험하게 해드립니다. 다양한 입력 출력 옵션 덕분에 여러 장치와의 연결도 손쉬우며 내장 스피커와 리모컨으로 사용의 편리함까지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게다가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이동이 쉽고 어떤 공간에서든 설치 가능합니다. 사용자 리뷰에서도 고해상도로 찬사를 받고 있는 이 제품으로 이제 어느 장소든지 나만의 시네마를 만들어 보세요. 노트북 화면만으로는 업무 효율이 떨어지고 이동 중에도 더 넓은 화면이 필요하셨나요? 저희 트리플 스크린 휴대용 LCD 백라이트 모니터가 바로 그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이 혁신적인 제품은 단 하나의 케이블로 노트북에 연결하여 세 개의 추가 스크린을 제공합니다. 특히 십육 인치 FHD 디스플레이 세 개가 장착되어 있어 여러 작업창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고 회전 브래킷으로 자유자재로 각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애플과 윈도우즈 시스템 모두와 호환되며 복잡한 설치 없이 연결만 하면 바로 사용 가능해 이동성과 편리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이제 어디서든 손쉽게 업무를 확장하고 멀티태스킹으로 생산성을 높여보세요. 지금 트렌디한 휴대성과 편리성을 직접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 스마트폰 충전 스피커 거치대가 필요할 때마다 따로따로 준비하셨나요? 이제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새로운 다기능 무선 충전 유도 스피커가 모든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드립니다. 자석을 사용한 안정적인 거치 기능으로 휴대폰을 안전하게 고정하며 무선 충전으로 불필요한 케이블 걱정을 덜어드립니다. 또한 블루투스 스피커로 최상의 음질을 제공하여 모든 기능이 이 제품 하나에 담겨 있습니다. 다양한 기기를 챙기는 번거로움 없이 이 제품 하나면 생활의 질이 업그레이드 됩니다. 간편하고 다재다능한 새로운 스피커와 함께 새로운 경험을 느껴보세요. 음악에 패션을 더하다. 언제 어디서나 스타일리시하게. 여러 기기를 사용할 때마다 번거로운 연결 방법에 지치셨나요? 기대 이하의 사운드에 실망감을 느끼셨나요? Lenovo C 공이 멀티미디어 스피커가 그 모든 불편함을 싹 해결해드립니다. 이 스피커는 유선과 블루투스 듀얼 모드를 지원하여 티비, 컴퓨터, 스마트폰 등 어떤 기기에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쓰리디 서라운드 사운드 모드로 공간을 가득 채우는 풍부한 음향을 제공합니다. 이제 복잡한 연결 과정은 잊고 다양한 기기에서 고품질 사운드를 만끽하세요. 스타일과 음질 그 어느 것도 포기하지 마십시오. Lenovo C 공이가 당신과 함께합니다.
공기질을 업그레이드하고 아로마로 힐링의 정점을 찍어보세요. 일상에 지친 여러분과 스트레스로 향기에 기대고 싶은 분들께 트렌디한 아로마 가습기를 제안합니다. 첫째, 우리 빗방울 공기가습기는 초음파 기술을 응용해 파워풀하고 안정적인 가습 효과를 제공하며 실내 공기의 퀄리티를 확 끌어올립니다. 둘째, 다채로운 빛의 조명과 에센셜 오일 디퓨저 기능이 어우러져 스트레스와 피로를 싹 날려주며 향기로 심신을 달래줍니다. 엠에이 영삼육 모델은 이미 사용자 리뷰에서 탁월한 성능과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편리한 에이씨 전력 방식을 채택해 어디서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로마 가습기로 당신의 공간을 매력적인 향기로 물들여 보세요. 작고 강력한 겨울 필수템을 만나보세요. 추운 겨울 침실이나 사무실에서 포근한 따뜻함이 필요하신가요? 이동하기 불편했던 히터 때문에 고민이셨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께 추천드릴 제품은 바로 홈피씨 휴대용 전기 팬 히터입니다. 이 미니 라디에이터는 컴팩트한 사이즈로 데스크탑에 딱이며 다양한 공간에서 자유롭게 활용 가능합니다. 특히 PTC 세라믹 난방기술 덕분에 에너지 효율적이면서도 빠르게 공간을 따뜻하게 데워드립니다. C 인증을 받아 품질까지 믿을 수 있은 이 사무실에서 더 이상 추위 걱정 없이 쾌적함을 누리세요. 세련된 디자인과 편리한 사용법이 조화를 이루어 겨울 시즌에 없어선 안 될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 이제 홈피씨 팬 히터로 따뜻하고 스타일리시한 겨울 보내세요.